안녕하세요. 파이썬 왕기초 문제풀이. 오늘은 반복 제어문 이 번의 자가진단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진단 일 번. 문자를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문자를 스무 번 반복해서 출력해라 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대문자 A가 입력되면은 A를 스무 번을 출력을 하는 것이죠. 파이썬에서는 문자랑 숫자랑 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립니다. 우선 입력을 받아주겠습니다. 텍스트 변수에 input으로 입력을 받아주고 혹시나 공백이 같이 딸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strip으로 공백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프린트 입력받았던 이 문자와 곱하기 이십을 해서 이 문자를 스무 번 출력하겠다라고 하면은 출력 예시처럼 잘 나올 거예요. 실행을 해보면 대문자 A를 넣었을 때 A가 스무 번이 나옵니다. 파이썬 쓰리를 선택해서 코드를 붙여넣고 제출을 하도록 할게요. 자, 백 점 처리가 잘 되죠? 이렇게 문자랑 숫자를 곱할 수가 없는 언어들은 반복문을 통해서 이 스무 번을 반복해줘야 되겠지만 파이썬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자가진단 이 번 문제. 십부터 이십까지 숫자를 차례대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자, for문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 입력받는 게 아예 없습니다. 그냥 바로 십부터 이십까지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for i in range를 사용을 해서 십에서 시작해서 이십까지 끝내려고 하면은 이십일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print i를 해주는데 가로로 출력돼야 되니까 콤마 end는 땡땡하고 여기에 공백을 한 칸 넣어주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출력 예시처럼 십에서부터 이십까지 잘 출력이 됩니다. 자, 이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할게요. 백 점 처리가 잘 되죠? 자, 넘어가서 삼 번 문제. 하나의 정수를 입력받아 일부터 입력받은 정수까지 짝수를 차례대로 출력하자 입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 입력되면은 일부터 십까지 숫자 중에서 짝수만 출력한다. 자, 그러면 우선 이 숫자를 입력을 받아줄게요. n은 int input. 그 다음에 for문을 사용을 해서 일부터 입력받은 숫자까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for i in range 일, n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짝수만 출력이기 때문에 if문을 사용을 해서 i가 짝수인가를 검사를 하겠습니다. i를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과 똑같은가 검사를 하고 이때만 print i를 해주는데 마찬가지 가로로 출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줄바꿈을 없애기 위해서 컴마 end는 땡땡을 하고 안쪽에 한 칸씩 공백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은 십을 넣었을 때 예시처럼 이에서부터 십까지 잘 출력이 됩니다. 자, 요 코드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뭐 리스트 내포나 이런 걸 사용을 해서 좀 줄여볼게요. 자, 우선은 입력받는 부분은 그대로 두고 이 입력을 받은 후에 일부터 입력받은 수까지 리스트로 만들어 줘 보겠습니다. 리스트는 해서 대괄호를 적고 for문을 사용을 해서 for i in range 조건을 그대로 적어줍니다. 일, n 플러스 일을 만들겠다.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i를 가지고 리스트를 만들어 주세요 하면은 일부터 n까지의 숫자가 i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이 짝수만 걸러내는 부분까지 리스트 내포로 넣어주게 되면은 뒤에 if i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라고 if문을 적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for문에서는 다 지우고 이 리스트에 담겨있는 내용만 하나씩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for i in li라고 해서 바로 print i를 해주는데 컴마 end는 땡땡 해서 줄바꿈은 똑같이 없애줘야 되겠죠. 자, 요렇게 좀 수정을 해도 십을 넣었을 때 이부터 십까지 짝수가 출력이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줄인다라고 한다면 이 입력받는 부분에 n이라고 하는 걸 바로 대입을 시켜가지고 두 개를 한 줄로 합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줄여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리스트를 만드는 부분 자체를 여기 for문에 리스트를 담는 자리에다가 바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요. 요렇게 잘라내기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는 요렇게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면은 너무 가독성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추천하는 코드는 아닙니다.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이때도 십을 넣으면 짝수가 제대로 출력이 잘 됩니다. 자, 이 코드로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코드 제출. 제출을 했을 때 점수 처리는 세 개의 코드 다 똑같이 백 점으로 잘 처리가 될 겁니다. 넘어가서 사 번 문제. 백 이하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정수부터 백까지의 합을 출력하자. 자, 예를 들어서 구십오가 입력되면 이 구십오부터 백까지니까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요렇게를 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우선은 n은 int input으로 저 숫자 하나를 입력을 받아주고 이번에는 바로 리스트 내포를 사용을 해서 이 n부터 백까지 숫자를 만들어 줄게요. 리스트는 for i in range 해서 시작하는 숫자가 우리가 입력받았던 n이 되고 끝나는 숫자가 백으로 끝난다 해서 백일을 적어주면 for문이 완성이 되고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i를 리스트에 담아주세요 하면은 이 리스트에 n부터 백까지 숫자가 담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합을 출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print sum 함수를 사용을 해서 이 리스트의 이름만 담아주면은 자동으로 리스트 안에 있는 내용을 덧셈을 해주겠죠. 그래서 더하기를 하는 코드도 따로 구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을 해서 구십오를 넣으면 출력 예시인 오백팔십오가 잘 나옵니다. 한번 복사를 해서 파이썬 쓰리로 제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점! 오늘 이렇게 자가진단 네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우리가 많이 해봤던 반복 문제지만 지난 시간에 배운 문법을 약간 곁들여서 조금 바꿔가면서 풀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같은 문제를 풀더라도 다양한 문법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시면은 코딩 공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